네, 안녕하세요. 아우디 A6 삼십오 티디아이 프리미엄을 제가 두 달 동안 타봤는데요. 두 달 동안 타고 정든 에이식스를 다른 분께 양도하러 왔습니다. 아, 진짜 라인이 얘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아, 예쁘다. 네, 이렇게 주행 중에 오토 스탑이랑 오토 파킹이 같이 돼서 참 편해요. 발이 너무 좋아요. 한마디로 지금 D 드라이브로 돼 있죠? 디 원으로 돼 있죠? 근데 시동 안 걸려 있죠? 스탑 돼 있고 전자 파킹이 잡혀 있어요. 오토 파킹이. 그러니까 출발할 때는 여기서 그냥 엑셀만 밟으면 다시 시동이 걸리면서 갑니다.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계기판에 나오는 거, 이거 정말 편합니다. 얘를 안 봐도 되잖아요. 시야를 안 뺏겨도 돼요. 그리고 얘는 눌러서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어, 또 이 신호 받, 받을 때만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오토 스탑과 전자 파킹이 같이 걸렸죠. 좀 하나 신기한 게, 제가 여기서 안전벨트를 풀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갑자기 바뀌어요. 이렇게 P로, 파킹으로. 좀 당황스러워요. 운전하고 신호대기 중이에요. 다시 벨트를 누를게요. 그럼 안 바뀌어요. 그럼 여기서 원래는 엑셀 밟으면 돼야 되잖아요. 시동이 꺼져요. 이거 왜 그런지, 이게 안전 때문에 그런 건데 가끔 가끔 이렇게 잠깐 안전벨트 풀려, 풀어서 뒤에 있는 짐 같은 거 꺼낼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좀 당황스럽다고요. 그래서 이거 시동을 다시 걸어야 되는데 아시겠지만 D 드라이브로 되면 시동이 안 걸리잖아요. 그래서 파킹으로 올려놓고 걸어야 돼요. 이것 때문에 뒤에서 빵빵대고 난리 난 적이 있어요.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건 아우디의 안전을 생각하는 어떠한 철학 같은데, 그리, 그리고 이러고 나서 가려고 하면 이거 걸려있어서 엑셀 밟아도 안 가죠. 이렇게 막 쿵쿵 대죠. 이거 풀어줘야 되고, 전자 파킹. 예, 다시 이제 세팅이 처음으로 돌아오고. 아, 이거가 조금 의아했어요. 이게 불편한 건지 아니면 안전한 건지 모르겠어요, 잘. 삼십오 티디아이 프리미엄 모델이라서 이제 핸들 열선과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좀 불편한 점도 하나 있는데, 이 지금 풀 오토 에어컨 공조 장치, 만약에 바람의 좀 세기를 늘리고 싶으면은 이걸 누른 다음에 이렇게 이걸로 조절합니다. 바람 조절.
그리고 온도를 조절을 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바람이 없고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온도를 조절합니다. 방향을 조절하고 싶다. 그럼 얘를 누른 다음에 얘로만, 우리나라 다른 차들은 얘를, 얘를 방향을 이렇게 눌러서 바꿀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눌러서 또 이렇게 바꿔야 돼. 이렇게 디테일을 조절하긴 좋은데 좀 번거로워요. 바람할 땐 또 얘. 그 온도 할 때 한번 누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또 이렇게. 이게 편, 이거 하나로만 해서 이게 편한 건지 눌러야 되니까 불편한 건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네, 그리고 이 블루투스 기능은 상당히 편해요. 어, 지금 전화가 왔는데 받는 것도 그냥 운전하다가 여기 버튼 한번 딱 누르면 되고, 블루투스 전화번호부도 잘 나오고요. 운전하고 싶을 때, 전화를 하고 싶을 때 이 통화, 이 핸드폰이랑 동기화가 돼요. 지금 제 지금 찍고 있는 핸드폰이랑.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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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전화하기가 좀 좋아요. 이렇게 편해요. 네, 그리고 뒷좌석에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이 돼 있고 열선 시트가 있죠. 아, 이왕 넣을 거면 통풍도 좀 넣어주지. 차 가격이 얼만데 이거. 아무튼 프리미엄 등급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결정을 하시길 바랄게요. 이건 다들 아시죠? 저도 처음에 보고 되게 너무 예뻤는데 옆으로 흐르는 거. 그 다음에 그냥 티디아이 모델이랑 휠이 좀 달라요. 네, 십팔 인치 휠인데 생긴 게 좀 다릅니다. 티디아이 프리미엄에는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 뭐 요즘 국산차들도 다 있는 옵션이라서 특별하게 자랑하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죠. 십육 년식 삼만 팔천 킬로미터 탄 거를 두 달 동안 주행해본 결과, 음, 아우디는 역시 무난하고 편안한 주행감을 저에게 안겨주었습니다. 비엠더블유처럼 엄청나게 다이나믹하고 재밌는 운전은 아닌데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동급의 오이공 디라든지 벤츠 이이공 디 얘네들보다 조금 더 실내는 정숙하고 그리고 편안한 주행감을 좀 줬던 것 같아서 마음에 들고, 요즘 나오는 차들처럼 자율주행에 관한 어시스트 기능은 없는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그거 빼고는 단점이 별로 없는 차입니다. 연비 좋고 출력 힘 좋고 그 옵션 괜찮고요. 그 주행 자율주행 빠진 거 빼고는요. 그리고 승차감 편안하고 디자인 아름답고 이런 장점이 있는 차니까 여러분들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선택하시는데, 특히 중고차를 선택하시는데 제가 도움이 되도록 영상을 많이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